아니, 배추가 그러면 저기 그 무름병이 많이 죽었네.
예.
많이 했네.
아니, 저기, 촌차, 종거, 안 싫은 건 뽑아서 김치 해 먹으려고.
예.
미리 뽑는 게 낫잖아. 또 썩으면 버리는 거 아니야.
예, 썩은 버리기 때문에 그 몇 폭이나 무름병이 아파요?
예. 한 10개 왔죠?
10개. 근데 여기반만 그런 게 아니라 다 그런가 봐요.
다 그래, 나. 농약 가게 와보니까 난리야. <laughs>
<laughs> 농약 가게 가보니까 난리.
어.
아, 이거 저 종자는 뭐로 심었어요?
이거 두 가지요. 근데 이게 있잖아요. 그 안에 노란 거 들어간 거 있죠?
예, 예. 다 노랗지 뭘.
아니에요.
예.
저기에 뿌리에 이거 점 있는 거, 노란 점 있는 거.
예? 예, 예.
이걸 심고, 예?
항암 배추? 항암 배추?
물고 싸는 노란 거, 난 작년에, 재작년에 그거 심었거든?
아, 예,
그거 심고 또 그만 못한 거, 싼 거 심었거든. 저거 죽은 거? 근데 그건 좀 안 죽었어, 저거.
예. 아.
저쪽에는 그게 안 들어져. 근데 이건 좀 낫잖아요.
예, 불암파모 계통은 좀 덜 온다 그러는데,
내가 저거 불암이라는 것 같아, 저게.
예, 저쪽에, 예, 그게 무도 죽어요?
이거 뿌리가 노란 거고, 이거는. 뭐도 죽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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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봐, 이거.
아주 배추밭마다 난리였대.
이거 비가 와서, 비가 많이 와서, 이게.
예, 비가 많이 와버려요.
아니, 이거 비 안 온다 돼?
무름병 약 지금 주고 있는 거예요?
응.
예, 배추밭에 나와봤습니다. 아, 지금 그 무름병이 심하다고 그래서 나와봤는데요. 이렇게 배추가 넘어가는 것이 이게 무름병이에요. 예. 통이 아주 완전히 복이 이렇게 물러버렸습니다. 이쪽도 지금 무름병이 들어가는 게 눈에 보이죠? 이것도 시원찮아. 저쪽은 완전히 무름병으로 또, 예, 무름병이네요.
무름병이에요. 무름병. 저쪽에도요. 이렇게 이제 비가 자주 와가지고 비가 자주 와서 그렇습니다. 어허, 저쪽에도 무름병이 있고, 예, 물러버렸죠. 올해 전국적으로 비가 자주 오는 바람에 배추 무름병이 심하다고 지금 난리들이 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밭에 <laughs> 저희 밭은 어떤가 하고 좀 나와봤는데, 여기는 지금 무름병이 한 10% 정도 들어있는데 앞으로 더 진행이 안 되면 괜찮은데 자꾸만 비가 오면 이렇게 무름병이 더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그 살균제를 뿌려야 돼요. 살균제를 뿌려야 되고, 노균병 기운도 있어요. 비가 자주 오면은 또 노균병이 나오거든요. 노균병 증세는 이렇게 색깔이 군데군데 이렇게 여기 노균병 반점이 생기죠. 이렇게 노균병 증세입니다. 다른 밭에도 한번 또 가봐야 되겠어요. 전국적으로 배추밭에 그 무름병이 굉장히 심합니다. 올해 비가 자주 와서 그 무름병이 작년에는 이런 적이 없었는데 참 아주 심하게 와 있습니다. 지금 배추밭에 그 대규모로 하시는 분 밭을 와봤는데요. 이렇게 그 팍팍 쓰러져 나갑니다. 밑에서부터 썩어 나가요. 이게 보면은 밑에가 이렇게 다 물러버렸죠. 예. 이게 전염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한번 쓰러져 나가면은 그냥 옆에 것도 연달아서 이렇게 쓰러져 나가는 것 같아요. 예. 아유, 이렇게, 예. 겉에서 보기에는 말짱한 것 같지만은 속에 들어와 보면은, 밭에 들어와 보면은 이렇게 그냥 문드러져 나가고 있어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렇게 되면은 전국적으로 이렇게 되면은 배추 가격이 굉장히 비싸져야 되는데 비싸지가 않습니다. 지금 아주 가락동 시장에 보면은 배추값이 이 작업비도 안 나와요. 작업비도 보통 55망짜리 뭐 4,000원대에서 4,000원대 초반 아주 좋은 거 그렇게 나옵니다. 겉으로 보기엔 말짱한 것 같으죠. 근데 밭 전체가 이렇게 그 무름병이 심합니다. 이거 작업을 하려면 굉장히 어려워요. 이런 거는 자꾸만 옆으로 번져나가거든요. 네, 배추 알은 다 찼는데 이렇게 물러요. 이렇게 다 물러져 나가고 있습니다. 그 약의 근본적인 해결책이 이제 날씨가 추워지고 비가 오지 말아야 되는데, 비는 일주일에 한 두 번씩은 꼭 오고 있습니다. 이거를 살균제를 이 바닥에 이걸 다 줄 수도 없고, 참 난감한 그런 현실입니다. 말짱한 것 같지만은 이게 자꾸만 번져나가면은 이게 다 썩어나가요. 밑둥부터 물러버려요. 그럼 주저앉아 버리는 거죠. 예. 전국적으로 지금 동네마다 농약방마다 아주 이 무름병을 때문에 배추값이 폭등할 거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 배추 가격은 내리고 이 배추는 이렇게 병이 들어나가고 참 기상이변입니다. 기상이변. 이 농부들 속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이게 투자금액 보통 많이 들어간 거예요. 투자금액 많이 들어갔는데, 예, 이거 다 무름병 와서 이렇게 썩어 들어가요.